가슴 성형 수술 안 하면은 그냥 못생겼다. 핏 모델 일 등 했어요. 왜냐면 그 체지방이 이만큼 낮으면은 대부분 다 똑같아요. 그러면 사, 어, 살 체지방이 줄여도 가슴이 <laughs> 남아있다. <laughs> 그러면 어 되게 언니 좋은 분이에요. 아 근데 다른 나머지 여성분들이 그냥 작아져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러시아에서 온 모델 티나라고 합니다. 아, 개인 채널을 버닝 언니 운영해요. 지금은 일단 그 유튜버와 그리고 피트니스 모델, 피트니스 트레이너를 합니다. 아, 맨 처음에는 아, 제가 패션 모델 활동하다가 어, 몸에 조금 관리해야 될 것 같아서 생각하고 헬스장에 운동하러 갔어요. <laughs> 지금 운동 시작한 지 한 삼 년 반 되었어요. 제가 제 피트니스 트레이너가 그냥 나가볼래요? 이렇게 물어봤더니 <laughs> 제가 처음에 조금 음... 아, 제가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조금 고민하다가 보자 이렇게 하고 했어요. <laughs> 언제였죠? 이 년 전에 그거 이천십팔 년 제 첫 번째 대회 했어요. 제가 한국에 피트니스 시작하고 피트니스 대회도 한국에 했어요. <laughs> 기준은 나라마다 다르긴 아니라 협회대로 다르, 달라요. 뭐 예를 들어서 협회, 국제협회예요. 그 협회는 하나예요. 기준은 다 똑같아요. 룰이 하나예요. 아, 러시아, 한국, 뭐 미국, 다른 다른 나라 기준이 똑같아요. 아, 네. 아, 네. 그때는 아, 핏 모델 일 등 했어요. 그리고 비키니 모델 이 등 했어요. 그 첫 번째 거는 전공이 뭐예요? 그거 알아봐야 돼요. 핏 모델, 비키니 모델, 피규어, 그리고 여자 전공이요. 남자 경우에는 이제 men's physique, 스포츠 모델, 아, classic physique, 바디빌딩 전공이 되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그 기준이 더 달라요. 이 기준을 원하는 협회에, 관심 있는 협회에 기준을 읽어보고 준비하면 돼요. 몸에 그거 physique 가슴 대회 아니라서 <laughs> 그래가지고 대부분 많은 여성 선수들이 가슴 성형해요. 근데 안 하는 되게 유명한 선수들도 있어요. 만약에 가슴 성형이 없다, 점수는 떨어졌다 이런 게 없어요. 왜냐면 그거는 비율이 중요해요. 근데 비율은 가슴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가슴만 있으면 나머지는 근육이 없다. <laughs> 그, 그거는 보여요. 그 심사위원들도 그거 많이 보이니까 없어요. 없어요. 왜냐면은 가슴이 아예 없다. 그리고 그냥 비키니로 뭐 푸시업 비키니는 입고 조금 룩 스타일을 만들 수 있어요. 브라처럼 생긴 비키니도 있어요. 그리고 어, 이건 삼각 비키니 있어요. 근데 삼각 비키니는 푸시업 어려워요. 그래서 삼각 비키니는 대부분 그냥 가슴 성형한 선수들이 입어요. 그 이제 푸시업 그 그냥 브라처럼 생긴 비키니를 성형한 <laughs> 선수도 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성형 없이 그냥 원래 있는 가슴 <laughs> 있는 선수들도 입을 수 있어요. 그래야 좀 가슴이 있어 보일 수 있어요. 약간 비주얼하게.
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네. 대부분 여자 선수들이 대회 준비할 때 체지방이 되게 낮아요. 비키니 경우에는 한 십 퍼센트? 십 퍼센트라서 가슴이 거의 없어요. 거의 없으니까 제가 어, 자신감이 뭐 여성 자신감이 위해서 성형할 수 받을 수 있을 거죠. 뭐 제 생각에. 난 그 성형이 있으면은 대부분 가슴 운동 많이 못해요. 많이 못해요. 왜냐면은 안에 있는 임플란트 다른 다른 데 갈 수 있으니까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가슴 운동 어, 조금 조금만 어, 간단하게 하는 거예요. 뭐 제가 좀 가슴이 조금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생각이 있는데, 왜냐면 비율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막 이런 브라 없이 입는 옷이 도 있으니까 너무 예뻐서 저도 입고 싶어서. 근데 가슴이 너무 <laughs> 작아서 어, 뭐 너무 작은 게 아니라 그냥 <laughs> 기준 <laughs> 기준 작은 사이즈라서 아, 조금 자신감이 없어요. 조금 더 커지고 싶어요. 근데 어, 성형이 리스크 많아가지고 제가 이 옷 안 입어도 지금 뭐 비율이 도 죽고 지금 제 몸은 제 마음에 들어요. 괜찮아요. 네, 이런 막, 아, 제가 성형 수술 안 하면은, 가슴 성형 수술 안 하면은 그냥 못생겼다. <laughs> 이런 생각이 없어요. <laughs> 제가, 제가 지금도 저 사랑해요. 비율이 좋다 뭐냐면, 어깨 넓이, 등 넓이, 이런 상체와 그리고 허리, 허벅지와 그 힙 둘레? 그 이런 아, X shape, 되게 예쁜 X shape 나오는 거예요. 그거는 비율이 좋다. 네, 포징 되게 중요해요. 그 포징은 성공의 오십 퍼센트, 거의 오십 퍼센트예요. 일단 포징은 근육이 있는데, 근육이 있는데 제가 이 근육을 보여줄 수는 없으면 심사위원들이 아, 이 근육이 있을지 어떻게 알 수 있죠. 근육도 보여주고 그리고 비율도 아, 자기 약점을 좀 가릴 수 있어요. 포징하면서. 포징에 기준이 있고요. 잘못하는 안 되는 포즈도 있어요. 그 이 포즈는 만약에 무대에서 잡으면 점수는 떨어져요. 그렇지 않아요. 그렇지 않고 가슴 없어도 돼요. <laughs> 가슴 여성 가슴 <laughs> 성형 안, 안 해도 돼요. 작아도 돼요. 작아도 돼요. 네. 그 왜냐면 그 가슴을 작아도 그거를 비키니로 조금 어, 가릴 수도 있고 제대로 푸시업 비키니 찾아서 입고. 아니, 왜냐면 그 체지방이 이만큼 낮으면은 대부분 다 똑같아요. 이제 gene, genetic 유전? 유전, 유전적으로 이렇게 가슴이 크다. 그러면 사, 어, 살 체지방이 줄여도 가슴이 <laughs> 남아있다. <laughs> 그러면 어 되게 언니 좋은 분이에요. 아 근데 다른 나머지 여성분들이 그냥 작아져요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여성 가슴은 커진 운동은 없어요. 난 가슴을 운동해야 조금 올릴 수 있어요. 원래 있는 가슴. 근데 그거도 만약에 피부 얇고 티슈는 스트레칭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. 막 브라 어깨 여기까지는 <laughs> 그냥 가슴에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만약에 제가 커서 운동해도 <laughs> 여기까지 내린 <laughs> 그, 그 어, 지방 여기까지 올릴 수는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 운동, 운동으로 제가 근육 키울 수 있어요. 근육 올리면, 근육 생기면 피부, 근육 위에 있는 거 다 조금 올라가요. 보이는 게 아니라 조금 올렸어요. <laughs> 그죠, 그죠. 조금 up, <laughs> 네, 조금 더 매끈하게, 매끈하게, 매끈하게. 하나 가능한 부분은 뭐냐면 내가 운동, 가슴 운동 열심히 하고 예, 가운데 있는 라인을 생길 때 조금 비주얼하게 <laughs> 가슴이 더 있어 보여요. 근데 진짜 있는 게 아니라 뭐 그냥 이런 느낌 얻을 수 있어요. 맨 처음에 가슴 성형해야 된다 생각하지 말고 몸 만들어야 돼요. 몸 없이 가슴만 있으면은 그거는 피트니스 선수 아니, 아니라 입상 얻는 게 되게 힘들어요. 몸 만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원하시면은 가슴 만들 수 있어요. 가슴 음, 하면 돼요. 해도 돼요. <laughs> 안 해도 되고. 그거는 점수 더 주는 게 아니고요. 아, 여러분 오늘 여성 피트니스 선수는 가슴 성형할지 안 할지 얘기했습니다. 뭐 도움이 되면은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